오늘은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로 사십오 절을 통해서 전화위복의 축복하는 제목으로 함께 깊은 은혜의 시간을 갖고자 합니다. 세상에는 이런 말들이 있습니다. 다 아는 말이지만 인내는 쓰다, 그러나 그 열매는 달다. 노력 끝에 반드시 성공이 온다. 또 고난이 주는 반드시 유익이 넘치게 된다. 또 비가 억수로 온 뒤에는 하늘이 맑다. 이런 말들은 모두 다 참고 견디다 보면 좋은 날이 반드시 온다는 그런 교훈을 주고 있는 말이라고 봅니다. 세상에서 사람들이 살다 보면 힘듭니다. 낙심되고 포기하고 싶고 심지어는 죽고 싶은 마음이 생길 때가 있는 법입니다. 그러나 포기하지 않고 좌절하지 않고 참고 견디면 반드시 좋은 날이 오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성경은 끝까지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이 말은 인내하라, 참으라, 변하지 말라. 여기서 기적이 일어났고 축복의 역사가 일어났습니다. 성경을 한번 찾아보세요. 포기하지 말라고요. 아무리 불가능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능력을 백 퍼센트 믿는 사람은 포기하지 않아요. 나사로가 죽었어요. 무덤에 묻었어요. 시체가 썩었어요. 상황 끝입니다. 그런데 마르다와 마리아가 주님이 여기 계셨더라면 안 죽었는데요. 그러면서 이제라도 주님이 오셨네요. 이제라도 주님이 하시면 내 오라비가 살 줄로 믿나이다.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이거 포기한 게 아니에요. 이미 장사 지내고 끝났지만 안 포기했어. 왜? 주님이 계시니까. 주님이 오셨으니까. 그때 주님이 너무 감동을 받아서 나사로야 일어나라. 죽은 송장이 살아나왔습니다. 여러분, 성경을 믿는 게 신자들이에요. 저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지금 가르쳐 주고 있는 거예요. 끝까지예요. 여러분, 오병이어의 기적, 물이 변하여 포도주가 되게 한 거, 인간의 계산과 인간의 수단 방법 다 포기하고 끝까지 순종했을 때 역사가 일어나잖아요. 여리고성 일곱 바퀴 돌으라. 끝까지 일곱 번째 도는 순간 무너졌고, 요단강에 일곱 번 목욕하라. 여섯 번까지도 기적이 없었지만 끝까지 포기하지 않고 일곱 번째 목욕하는 순간 깨끗이 죽을 병에서 나아만 장군이 살았지 않습니까? 포기하지 마세요.
절대로 포기하지 마. 소경 바디매오가 다윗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달라, 눈 좀 뜨게 해달라고 했을 때 시끄러워! 그러거나 말거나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더욱더 소리질러 부르짖다가 눈 떠졌습니다. 창세기 삼십이 장에 야곱이 얍복강변에 환도뼈가 위골되도록 기도합니다. 내게 축복 주지 아니하면, 응답받지 않으면 나는 안 갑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습니까? 그래서 어떻게 됐냐니까요. 축복의 조상이 되었잖아요. 이스라엘의 축복의 징후를 받았잖아요. 이 끝까지가 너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성경을 보면 인내하라, 참으라, 견뎌라 이럴 때가 많은 줄로 믿습니다. 이런 단어들을 버려서는 안 되는 거지요. 히브리서 삼 장 십사 절에 보면 우리가 시작할 때에 확신한 것을 끝까지 견고히 잡고 있으면 그리스도와 함께 참여한 자가 되리라. 고린도 전서 일 장 팔 절의 말씀에 우리의 가슴을 뜨겁게 하고 있지 않습니까? 인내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셉에 대한 말씀입니다. 요셉은 엄청난 고난의 삶을 살았지요. 형제들이 죽이려고 웅덩이에 빠뜨렸고 나중에는 애굽으로 돈 받고 팔아 넘겼지요. 그래서 보디발의 집에 종이 되었지요. 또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을 거절하자 그로 인해서 누명을 왕창 쓰고 감옥에 가서 힘든 생활까지 해야 했지 않습니까? 그러나 왕의 꿈을 해몽하는 과정에서 하나님이 주신 지혜로 결국에 애굽의 모든 살림을 맡아 처리하는 총리가 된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아버지와 형제들을 만나 하나님의 축복을 죽을 때까지 받은 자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곧 전화위복의 축복입니다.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은 사람들이 많이 있어요, 성경에. 오늘 요셉도 마찬가지예요. 이거 인간적으로는 축복받을 만한, 성공할 만한 건덕지가 없어. 그런데 참고 견디고 하나님 놓지 않고 살았더니 마지막에 총리가 된 것처럼, 다니엘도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포로로 잡혀간 자요. 언제 맞아 죽을지 언제 굶어 죽을지 모르는 일이요. 그런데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신앙을 절대로 저버리지 않고 끝까지 붙들고 있었더니 결국 어떻게 됐어요? 그 나라의 총리 세 명 중에 방백 백이십 명을 다스리는 수석 총리가 되었습니다.
야곱도 인간적으로 말하면 그냥 형님한테 맞아 죽지 않으려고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도망가는 신세예요. 목구멍이 포도청이나 굶어 죽지 않고 살으면 다행인데, 보세요. 창세기 이십팔 장의 사닥다리 역사를 통해서 성령 받고 은혜 받은 다음에 하나님께 다 맡겼더니 세상에 얼룩덜룩 떨떨 얼룩 얼얼얼얼 떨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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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얼얼얼만 낫게 하서라도 축복의 주인공이 되어서 축복의 조상이 되었잖아요. 이게 전화위복의 축복이에요. 낙심하지 마세요. 포기하지 마세요. 좌절하지 마세요. 괴로워하지 마세요. 주님 십자가 붙잡고 나가면 기적이 일어납니다. 우리 찬송 가운데 보면 십자가 탄탄히 붙잡고 날마다 이기며 나가세. 그러면 다음만은 다 알잖아. 면류관 받고 이기는 날이 올 줄로 믿습니다. 응? 여러분, 인내의 신앙이 중요해요. 응? 네가 환난을 얼마나 많이 당하니, 핍박을 얼마나 당하니, 그 가운데서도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생명의 관을 네게 주리라. 계시록 이 장 십 절도 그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은 오늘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은 오늘 주인공 요셉이 얘기 좀 해보려고 그래요. 제일 먼저 요셉이 받은 고난이 무엇인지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로 요셉은 형제들의 엄청난 미움을 받아서 웅덩이에 빠져 죽을 뻔한 고난을 겪어요. 여기서 깨달아야 할 것은 요셉은 아버지의 사랑을 엄청 받았던 자예요. 그런데 죽을 뻔한 고난을 겪잖아요. 사람은 아무리 잘 나가고 좋아도 죽을 고비를 겪을 때가 있다는 것을 아셔야 돼요. 사람에게는 누구나 세 가지 비밀이 있죠. 이건 뭐 누구나 갖고 있는 비밀. 올 때는 순서가 있어도 갈 때는 순서가 없어. 언제 죽을지 몰라. 죽음의 비밀이 있어요. 또 하나는 일 분 앞길도 장담할 수 없어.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몰라. 환난의 비밀을 갖고 있어요. 세 번째, 천년만년 살 것처럼 살지만 세상의 종말이 분명히 있고요. 예수님이 심판이 있고요. 예수님의 재림이 있어요. 세상 종말, 심판, 재림의 비밀을 안고 산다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의 때와 기한은 아버지 권한에 있다. 아버지밖에 몰라. 그 이걸 벗어난 사람은 전부 이 단, 삼 단, 백 단 사이비 집단들이요.
예수님 언제 오신다 이러고서는 성도들을 울겨먹고 사회 사기치고 이런 데에 곁눈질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또 하나 교훈은 뭐냐? 죽을 고비를 넘긴 그런 요셉을 통해서 느끼는 게, 착하게 살다 보면 요셉처럼 환난도 고통도 고난도 온다는 것을 교훈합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요셉은 너무 착했어요. 아버지 심부름 줄기차게 했어요. 형제들에게 먹을 것을 갖다 주라. 네. 요셉은 네, 이것만 있었지 아니요, 생각해 볼게요, 이런 게 없었어요. 오늘 어떤 분들은 하여튼 장로님들보다 목사님보다 신령한 사람들 많아. 제가 가끔요, 좀 새벽기도 좀 오세요. 항종지기 돼갖고 새벽기도 빠지면 돼요. 그러니까 목사님 알았어요, 기도 좀 해보고요. 봉사 좀 하세요. 예, 기도 좀 해보고요. 아주 직통계시를 받아야 뭐가 움직이는 사람이 있어. 보통 위험한 사람이 아니에요, 이 사람. 조심조심, 불조심이 아니라 사람 조심. 그래서 언젠가 제가 예화 들은 거 또 한번 들어볼게요. 다 잊어먹은 것 같아서. 어떤 사람이 개한테 물렸는데 삼 일간 입원하고 퇴원했대요. 또 어떤 사람은 뱀한테 물렸는데 일주일 동안 입원했다가 퇴원했대. 다 나서가지고. 근데 어떤 사람은 계속적으로 지금까지 퇴원 못하고 입원해 있대. 어디에 물렸냐 했더니 사람 앞에 물렸대. 조심하셔야 됩니다. 또 교회에서 성도들이 충성하다 보면 믿음 없는 자들로부터 왕따도 당하고 시기 질투도 받는다는 거예요. 요셉의 형제들의 시기 질투 얼마나 심했습니까? 왜 사울이 비참하게 망하고 죽었습니까? 시기 질투를 버리지 못해서 그랬습니다. 교회 내에서 왜 이렇게 시기 질투가 셉니까? 물론 우리 교회는 없어서 참 다행인데 다른 데 가보면 종종 있더라고요. 여러분 다윗에게는 여기 보세요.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 그러니까 어머나, 아니 어째서 내가 이렇게 다윗보다 인기가 없나? 그때부터 시기 질투가 생겨서 다윗을 죽일 생각을 사울이 했다고 그랬어요. 여기서 중요한 것, 생각을 바꿔야 돼요. 여러분 지난번도 내가 설교를 했지만 가룟 유다는 예수 제자 중에 착하고 예수님 사랑 되게 많이 받은 자요. 그런데 생각이 들어왔어. 마귀가 줬어. 마귀가 여러분들을 그냥 놔두지 않아요. 교회 사랑하게 놔두지 않고 목사님 존경하게 만들지, 만, 그렇게 놔두지 않고요. 하나님 사랑하도록 끝까지 사랑하도록 놔두지를 않아요. 든든한 게 끝까지 나오도록 놔두지를 않아요. 사탄이 예수를 팔 생각을 넣어줬다. 그때 그냥 사탄아 물러가라 물리쳐야 되는데 이걸 못 물리쳤어. 어머나 돈 생기네, Welcome to 사탄, 이렇게 된 거예요.
이건 내가 만든 영어예요. 이건 내가 만든 영어라니까. 그 비참하게 죽었잖아, 버림받고. 이 사울이 그 짓 한 거예요. 아니, 다윗이 올라가면 좋지 뭐, 자기도 천천히면 굉장한 거예요. 왜 다윗이 만만인데 아이고 배야 배야. 아마 성경은 기록 안 했어도 위장병 대단히 걸렸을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사울을 버렸고 비참하게 죽는 비극을 맛보게 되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기 질투 다 버리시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남이 올라가고 남이 잘 되면 박수 쳐줄 줄 알고, 남이 힘들어할 때 용기를 주고 위로하고, 예? 여러분들이 품어주는 성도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믿음의 삶이란 말이에요. 두 번째, 요셉은 보디발의 집에 종으로 팔려가는 고난을 겪었습니다. 창세기 삼십구 장 일 절을 보시면 하나님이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형통한 자가 되었다 그랬죠? 창세기 삼십구 장 이 절. 또 주인은 요셉 때문에 형통하게 된 사실을 알게 되었죠? 창세기 삼십구 장 삼 절. 여러분 보세요. 하나님이 붙드는 사람은 어디 가나 형통하는 거예요. 자기만 형통하는 게 아니라 그 사람 만나는 곳, 그 사람이 발걸음을 걷는 곳마다 형통하게 돼요. 요셉 때문에 형통이 왔어. 여러분 때문에 형통이 오기를 바랍니다. 또 여러분들이 영적으로 교제하는 분들이 예, 갈비탕 하나 먹고 뿅뿅 가지 말고 진짜 영적으로 깨어있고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가까이 가는 사람들과 가까이해서 그 사람 때문에 나에게도 은혜를 받고 나에게도 형통의 축복이 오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엄청난 교훈을 여기서 주는 거야. 그래서 주인이요, 요셉을 가정총무로 삼은 거예요. 창세기 삼십구 장 사 절에 요셉은 가정총무로 일할 때 성실하게 일을 했다고 창세기 삼십구 장 오 절에. 사람은 어디 가나 성실하면 쓰임 받아요. 요셉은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도 물리쳤지만 누명 쓰고 감옥에 가는 고난도 겪었지요. 거기서도 성실하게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 십 절 보면요, 성실하게 일했더니 거기서도 제반 사물을 다 맡기네. 그러니까 요셉은 가는 곳마다 성실 진실하게 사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사니까 어디 가나 형통하는 거예요. 보디발의 아내의 유혹이 왔지만 거절했지. 창세기 삼십구 장 구 절에 감옥에 갔지만 하나님은 요셉의 의를 알았어요. 안 그런 걸 알았다고. 하나님이 알아주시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가정을 지켜주는 거예요. 당신 마누라 관수나 잘해 이랬으면 그 가정 깨졌고, 마누라는 그 당시에 법에 의하여 돌로 찍어서 죽였을 거예요. 그걸 막으려고 혼자 누명 쓰고 감옥에 가는 요셉, 그게 의여요, 의.
이런 믿음 갖기를 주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내게 손해보고 고난이 오고 환난이 온다 할지라도 여러분 주변을 살리는 사람이 되셔야 됩니다. 하나님은 감옥에서도 전옥에게 은혜를 받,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일 절 은혜를 받게 해줬잖아요. 그래서 전옥이 요셉에게 제반 사무를 다 맡겨버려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이 절이에요. 그래서 요셉은 감옥에서도 성실히 일했기 때문에 그런 역사가 있었음을 이십삼 절에 나옵니다. 자, 구체적으로 요셉은 어떤 사람입니까? 오늘 본문 창세기 사십일 장 삼십칠 절, 삼십팔 절, 삼십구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난을 겪고 난 요셉에게 하나님은 은혜를 주셨다는 거예요. 바로의 꿈을 정확하게 해몽함으로 바로를 통해서 요셉이 어떤 사람인지를 말하게 합니다. 다시 말하면 바로와 모든 신하들은 요셉의 지혜를 좋게 여겼다고 성경에 나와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바로와 그 신하들이 입술로 요셉을 인정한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 주시는 지혜를 가진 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는 하나님을 믿지 않는 자들도 인정해 주는 거예요. 교회는 뭐 두말할 것도 없고 성도는 사람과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랬잖아요. 누가복음 이 장 오십이 절, 예수는 지혜와 키가 자라가며 하나님과 사람에게 사랑스러워 가시더라 이랬단 말이에요. 예수님이 어린 적에 어떻게 행동했는지는 뭐 성경에 자세히 안 나와도 이 말씀만 봐도 알게 되잖아요. 여러분의 애들이 막 어른들이 이뻐하는 걸 보면 그냥 이뻐하는 줄 아세요? 이쁜 짓을 하니까 이뻐하는 거예요. 내가 가만히 보면 그렇더라고. 어떤 애는요, 내가 그냥 지나가다 만 원짜리를 줬어. 왜 만 원짜리 줬냐? 이쁜 짓을 해. 나만 보면요, 아, 이래 애가요. 세상에 두 살짜리가 말이야. 그러니 내가 어떻게 그냥 지나가냐? 호주머니에서 만 원짜리, 두 살짜리에게 만 원짜리면 큰 거요. 하나님 앞에 이쁜 짓을 하라 이 말이요. 미운 짓 하지 말고. 초대교회 때에 성령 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을 찬미했더니 백성들에게 뭘 받았어? 칭송을 받았어. 사도행전 이 장 사십칠 절. 성도는 교회 안에서 성도들부터 인정받아야 돼. 끼리끼리 지네끼리 인정받는 건 그건 빵점짜리야.
모든 사람들이 인정하는 사람이 돼야 돼요. 두 번째, 요셉은 하나님의 신이 감동한 사람이었다고 했습니다. 오늘 본문 사십일 장 삼십팔 절이에요. 하나님의 신이 감동하는 사람. 성경에 그런 분들 많아요. 삼손도 하나님의 신이 감동했고 사사기 십삼 장 이십오 절, 또 엘리사도 감동케 했다고 열왕기하 삼 장 십오 절에 나와요. 다윗도 양떼를 지키는데 형제들은 다 뿔뿔이 아이고 땀이야, 아이고 더워 이러고 다 가버렸지만 다윗은 끝까지 누가 보지도 않지만 양을 지키고 있었어. 자기 사명 감당하고 있었어요. 그랬더니 내 마음에 합한 자다. 이스라엘의 왕중왕으로 쓰임받았음을 사무엘상 십육 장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습니다. 성도는 사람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기쁘게 하랴, 하나님을 감동케 하는 성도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권능이 힘있게 우리를 감동케 하신다는 것. 에스겔 삼 장 십사 절입니다. 그래서 다윗이 성령에 감동하여 그리스도를 주라 칭하였다고 마태복음 이십이 장 사십삼 절에도 기록되어 있습니다. 성도는 하나님의 감동이 되어야 합니다. 성경에 보여 내 친구가 에? 에? 세상에 하나가 되어 중풍병 걸려 죽게 된 친구 살리려고 포기하지 않고 지붕까지 올라가서 달아맬 때 하나님 마음이 감동되어 살렸잖아요. 누가복음 오 장의 말씀입니다. 십구 절로 이십 절. 삭개오도 그냥 뽕나무, 돌감나무라고 하죠. 지금은 그 위에 올라가서 자존심 버리고 주님 바라볼 때 그 수천 수만 명 중에서 내려와라. 내가 오늘 저녁에 너희 집에 있을게. 아브라함의 자손의 축복, 변화의 축복, 누가복음 십구 장 이 절로 오 절에 받은 줄로 믿습니다. 소경 바디매오도 자존심 버리고 더욱더 소리 지르다가 눈이 떠졌어요. 자존심이 밥 먹여주나요? 체면이 밥 먹여주냐고요? 자기 체면 자존심 때문에 할 말도 못하고 주일도 안 하고 눈치 보고 그렇게 살지 않기를 바랍니다. 세 번째, 요셉은 명철과 지혜가 있는 자라고 했어요. 여러분, 명철을 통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알게 하는 거예요. 잠언서 구 장 십 절에 보니까 우리는 지혜와 명철을 가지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명철이 있을 때 악에서 멀어지는 거예요. 욥기서 이십팔 장 이십팔 절입니다. 명철은 주님의 증거를 묵상할 때 오는 것이 명철이요. 시편 백십구 편 구십구 절, 또 시편 백십구 편 백 절을 보시면요, 주의 법도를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라, 이렇게 기록되어 있다고요. 그래서 명철은 어떠냐? 노하기를 더디하는 자. 잠언서 십사 장 이십구 절. 이 승질 충만, 교만 충만, 화 충만 내지 말란 말이에요. 사람이 살다 보면 승질 날 일이 왜 없어? 참어, 참어.
어제도 보니까 내 차 앞에를 그냥 젊은 놈이 막아놨어. 늦게 나와가지고 늦게 나온 거예요. 그냥 그냥 미안하다고도 현찮을 텐데 왜, 왜 차, 차에다가 전화번호를 안 써놨니? 그래, 너는 썼니? 보니까 안 썼어, 저도 이놈이. 그래서 주먹이 확 날아갈라다가 참았어요. 만약에 주먹이 날아갔으면 <laughs> 그럼 갈비뼈 다섯 개는 부러졌을 거고 내 손도 챙챙 감고 기부스했을 거예요. 그럼 우리 성도들이 오늘 설교 시간에 목사님 왜 기부스했다냐? 아유, 얼마나 힘들어. 참기를 잘했지? 그래서 내 평생 사람 한 번 패본 적이 없어. 운동 꽤 많이 한 사람이지만 앞으로도 절대 사람 안 패. 내가 참아야 돼, 참아야 돼. 승질 충만 아주. 그러면 요셉은 고난을 통해서 전화위복을, 위복의 축복을 받은 자라겠잖아요. 그러면 요셉이 전화위복이 된 것이 뭐냔 말이에요. 첫째, 상인에게 팔려 애굽으로 가게 된 것. 창세기 삼십칠 장 이십팔 절. 거기서부터 시작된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요셉은 고난의 길이었잖아요. 죽을 뻔했고 애굽으로 팔려갔고, 맞잖아요? 그런데 가는 곳마다 하나님이 함께하니까 역사가 일어났잖아. 마지막에 총리가 되었죠. 이게 전화위복이요. 총리가 되게 하기 위해서 고난의 길을 걷게 하신 거예요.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요셉은 자신을 해하려 한 것을 하나님은 선으로 바꾸었나이다. 창세기 오십 장 이십 절에 그렇게 고백할 수밖에 없었잖아요. 여러분은 어떤 환난과 고난이 와도 견딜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는 모든 것이 결과적으로 선이 된다는 것입니다. 성도는 의롭게 살다 보면 고난도 환난도 옵니다. 시기, 질투, 멸시, 천대, 왕따 받을 수 있습니다. 이게 정상입니다. 바르게 신앙생활하면 미움받아요. 그러나 하나님은 좋은 것으로 보답해 주시고 원수 앞에서 상을 베풀어 주십니다. 진실하게 산 것으로 인해서 감옥 가게 되었지만 오히려 그로 인해 총리가 되는 길이 열렸잖아요. 창세기 삼십구 장 이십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진실하게 사세요. 하나님께 범죄치 않으려고 하다가 감옥에 가게 된 것, 주님이 다 아시잖아요. 주님이 아시잖아요. 그래서 바로 요셉은 바로에게, 아니야, 요셉은 바로의 인장반지를 낀 자가 되었어요. 본문 사십이 절에 보니까 인장반지, 이것은 권위의 이양이요, 또 주관자를 상징하는 거예요. 또 왕명을 확정짓는 것이 인장이에요. 딱 찍는 거예요. 어인을 찍었다 막 이런 말 하잖아요, 성경에. 그래서 인장반지를 낀 것은 요셉을 총리로 인정한 거예요. 여러분, 인장반지, 성경에 보면 인침표, 이마의 표, 혹은 진실한 표, 이 세 가지가 나오거든요. 이거 다 설명할 시간은 없습니다만 부흥회 때 시간이 있으면 그때 하는 거죠. 하나님 앞에 인침받기를 원해요. 이사야 사십삼 장에 보면 열방 가운데 지명하여 불렀나니 너는 내 것이다. 네가 물 가운데 가도 침몰하지 않고 불꽃 가운데서도 사르지 못하게 하리니 대저 나는 네 여호와 하나님이니라. 내가 너를 보배롭고 존귀하게 해주겠다. 그게 인침표예요. 주님이 책임져줘. 하나님이 책임져줘. 사업도 직장도 책임져 주는 거예요. 잘 나간다고 교만하지 마요. 하나님이 손이 끝, 떠나면 끝나는 거예요. 끝까지 하나님이 붙들어 줘야 돼요. 그리고 요셉은 세마포 옷을 입고 금사슬을 목에 거는 축복을 받았어요. 창세기 사십일 장 사십이 절이죠. 세마포 옷이 뭐예요? 영화를 의미합니다. 시편 사십오 편 십삼 절에 보니까 음? 세마포 옷은 의를 상징하기도 하지요. 하나님이 그렇게 빛나게 해줬어요. 계시록 십구 장 팔 절 보면 금사슬은 상급을 의미합니다. 다니엘서 오 장 십칠 절에 다 의미가 있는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은 자들이 너무 많음을 여러분 소개 안 해도 다 알지 않습니까? 그러나 여러분들의 삶 속에서 전화위복의 기적이 일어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음? 그거 하나님이 원하는 거 아니에요? 다니엘 얘기했잖아요. 요셉 얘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야곱 얘기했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어떤 어려움 속에서도 낙심하지 말라고 하는 그런 믿음의 교훈인 줄로 믿습니다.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살아가는 동안에 엄청난 시련이 오고 연단이 온다 할지라도 끝까지 견디면 전화위복의 축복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순간의 감정과 혈기로 하나님을 저버리고, 여러분 교회를 저버리고 주의 종을 저버리고, 그렇게 되면 반드시 후회하는 날이 온다는 것. 인내하시고 견디시고 그래서 면류관의 상급을 받기를 축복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도 십자가 붙잡고 인내하며 승리하는 성도들이 되십시오. 십자가 탄탄히 붙잡고 그래서 우리 교회가 탄탄한 교회 아닙니까? 부흥회를 가면 담임 목사님이 강사를 소개하는데 장향희 목사 일산 든든한 교회에서 오셨는데, 그렇게 얘기하면 좋은데 장향희 목사님은 일산 탄탄한 교회 목사님이 오셨습니다. 그분이 실수한 게 아니요. 그 속에 머릿속에는 탄탄교회로 입력이 돼 있나 봐. 그래서 내가 그냥 놔뒀어요. 탄탄해지기를 <laughs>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전화위복의 축복을 다 누리게 하여 주옵소서. 기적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들의 형통의 복을 누리게 하옵소서. 잘 되는 일만 일어나게 하옵소서. 저들의 괴롭히는 악한 영들은 다 때려 부숴버려 주시오. 쑥동마귀, 불평마귀, 원망마귀, 시기 질투마귀, 미움마귀 물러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